이번 영상에서는 깃헙을 이용해서 에스쓰리 정적 앱으로 자동 배포하는 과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이전에 올린 CloudFront 사용 설명 영상을 먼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쓰리 자동 배포 이후 CloudFront 캐시를 삭제하는 것까지 자동화할 예정입니다. 우선 New Repository 메뉴를 클릭하시고 새로운 저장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장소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Private 저장소로 지정하겠습니다. Public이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Create Repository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저장소를 생성합니다. 소스가 올라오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Actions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러 가지 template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원하시는 template이 있으면 선택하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Simple Workflow를 선택하겠습니다. Workflow 이름은 그대로 두셔도 되지만 에이더블유에스로 수정하겠습니다. 기존의 스크립트는 필요 없으니 모두 삭제하고요. 보시는 주소의 문서에서 제가 미리 작성한 workflow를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문서의 주소는 영상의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크립트를 살펴보면요. Main branch에 소스가 push될 때마다 실행되도록 하였고요. 최신 Ubuntu 가상 머신을 띄워서 스크립트를 실행하게 됩니다. 환경 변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스쓰리 및 CloudFront 사용 권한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영상과 같이 access key와 secret key 두 개가 필요합니다. 달러와 콧수염 괄호 두 개를 겹쳐 쓴 부분은 나중에 secret 설정에서 입력한 값으로 변경됩니다. 소스가 유출되어도 access key가 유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Access key가 유출되면 보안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Actions의 checkout 액션을 이용할 건데요. 지금 이 저장소에 소스를 가져오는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스를 가져오면 npm install을 실행해서 Node의 모든 모듈을 설치하고요. Npm run build 스크립트를 실행해서 React 프로젝트를 build합니다. 이제 에스쓰리 deploy 액션을 이용해서 build된 산출물들을 에스쓰리로 자동으로 올리고 CloudFront 캐시를 삭제하는 스크립트가 실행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여기에도 secret 환경 변수 세 개가 있는데요. 에스쓰리 bucket 이름과 지역 이름 그리고 CloudFront의 배포 아이디입니다. 이 세 개의 변수는 직접 입력하셔도 보안에는 큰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Start Commit 버튼을 클릭하여 스크립트 작성을 종료합니다. 이어서 Commit New File 버튼을 클릭하시면 스크립트가 저장소에 저장됩니다. Actions 탭을 클릭해 보시면 배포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기다리시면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직 우리는 React 코드를 작성한 적이 없기 때문에 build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React 프로젝트를 생성하기 이전에 우선 스크립트에 필요한 secret 변수들을 저장해 두겠습니다. 지금 저장하는 변수를 이용해서 방금 전에 작성한 스크립트가 실행됩니다. Settings 탭을 클릭하시고요. Secret and Variables 메뉴를 클릭합니다. 이어서 Actions 메뉴를 선택합니다. New Repository Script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름은 스크립트에 적었던 AWS Access Key를 복사해서 넣겠습니다. 실제 값은 미리 저장해 둔 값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와 같이 AWS 콘솔에서 발급받으신 Access Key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스크립트 키와 bucket 이름 등을 순서대로 입력하시고 저장합니다. 입력하실 때 빈칸이나 빈 공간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CloudFront 배포 아이디는 AWS 콘솔 페이지에 CloudFront 정보를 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만든 access key는 에스쓰리에 대한 권한밖에 없기 때문에 CloudFront의 권한도 부여해야 합니다. 따라서 AWS 콘솔에서 보안 자격 증명 메뉴를 실행하고 권한을 부여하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사용자를 선택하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만든 에스쓰리 업로드 사용자를 클릭합니다. 권한 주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권한 추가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룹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고 CloudFront 관련 정책을 검색한 뒤 CloudFront 전체 권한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그룹 이름을 입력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방금 생성한 권한 그룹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권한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모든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해당 사용자에게 에스쓰리와 CloudFront의 모든 권한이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 생성한 저장소를 clone하겠습니다. 코드 버튼을 클릭하시고 git 주소를 복사합니다. 콘솔 창에서 코드를 clone해 옵니다. 이제 React 프로젝트를 생성하려고 하는데요. 폴더 이름은 저장소와 다르게 하고 생성된 파일들을 저장소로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Vue.js 영상 때와는 달리 React는 이미 clone한 git 저장소에 겹쳐 쓰는 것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React 프로젝트 폴더에서 필요한 폴더와 파일을 저장소 폴더로 옮겨옵니다. git add를 이용해서 파일들을 추가하고요. commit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push해서 GitHub으로 소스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의 Actions 탭을 보시면 새로운 workflow가 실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크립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CloudFront의 배포 주소로 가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React의 build 결과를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화면의 일부분을 hello라고 수정하고 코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workflow가 실행되는 것이 보입니다. 이번에도 스크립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웹사이트를 새로 고침해 보시면 변경한 내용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GitHub을 통한 자동 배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지속적으로 제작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